면접 필살기 팁! 저는 이거 덕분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사직서를 내려갔던 날이 기억이 나요. 대한항공 합격했을 때 스펙 알려주실 수 있나요? 후배가 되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랑 승무원 관련한 질문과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평소에도 여러분들한테 승무원 관련 질문도 많이 받고 이번 큐 앤 에이에서도 승무원 관련한 질문 정말 너무 많이 받았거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여기서, 여기에 또 모아봤으니까 한번 천천히 답변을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질문, 퇴사 전 마지막 비행 썰 풀어주세요. 퇴사 전 마지막 비행. 어, 이미 퇴사하기를 마음 먹은 상태에서 비행을 다닐 때가 있었는데 마지막 장거리 비행 때 그때가 보스턴이었는데 풀 데이가 삼 일이나 되는 날이 있었어요. 근데 보스턴에 그때 근교에 있고 그 삼 일을 오직 호텔에서만 보냈어야 했거든요. 고기 사와서 후라이팬에 <laughs> 고기 구워 먹고, 어, 과카몰리도 사오고 과카몰리에 스테이크 구워 먹었던 아주 시원하게 맛있게 먹었던 비행이 생각이 납니다. 또 사직서를 내려갔던 날이 기억이 나요. 이거는 방송 다 마치고 좀 뒤에 저 혼자서 캐리어랑 유니폼이랑 뭐 카드랑 다 챙겨서 회사로 다 반납을 하면서 사직서도 내는 날이 있었는데 계속 마음속에 꿈꿔왔던 퇴직이었는데 사직서를 작성하고 내고 나니까 좀 뭔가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좀, 음, 시원섭섭할 줄 알았는데 되게 섭섭섭섭했어요. 아, 네. 그때는 좀 뭔가 뭉클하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디 카드를 보면서 이런 사진도 남기고 했었습니다. 회사 앞에서. 그래도 저한테는 더 밝은 앞날이 기다리고 있는 걸 알아서 그렇게 막 미련을 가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승무원 그만둔 거 후회가 안 되시는지, 다른 직업을 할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승무원 그만둔 지 제가 지금 이제 일 년이 좀 넘었는데요. 이제야 조금 그리워요. 진짜 행복했었던 추억이기 때문에 너무 그리워요. 요즘 들어서. 약간 크루들끼리 밤샘 비행 때 잠 오면은 같이 커피 타서 마시면서 담소 나누고 뭐 남자친구 있냐, 뭐 <laughs> 결혼하셨냐 이런 스몰 토크 하면서 서로 잠 깨고 진짜 재밌게 즐겼던 기억들이 요즘 너무 새록새록해서 아, 요즘 좀 그런 비행의 냄새가 그립긴 합니다.
후회가 되진 않지만 저스트 그리울 뿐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유튜버로 인플루언서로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이 생활이 너무 좋아서 지금의 생활에 주어진 대로 열심히 행복하게 할 계획입니다. 다른 직업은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승무원 준비할 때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어, 힘든 게 진짜 진짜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많죠. 이건 승준생뿐만 아니고 취준생 분들도 모두가 마찬가지겠지만 승준생은 거기에 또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아, 다이어트 진짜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너무 힘든데 다이어트를 해야 돼서 저는 그게 제일 힘들었었습니다. 스튜어디스였을 때 비행기에서 연예인을 만난 적이 있나요? 제가 이코노미에서 근무하는 승무원이다 보니까 연예인분들은 보통 이코노미가 아니고 상위 클래스에서 주로 계시다 보니까 제가 직접 응대했던 승객은 연예인분이 없는 것 같아요. 승무원 동기, 언니, 선배, 어쨌든 주변에 계셨던 승무원분들의 특징이라던가 어떤 부분이 비슷하다던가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있어요. 공통적인 성격의 특징은 있어요. 물론 모두가 막 외향적이시진 않지만 그래도 일하려면은 소통도 해야 되고 손님도 맞이해야 되고 이게 내향적인 성격을 계속 가지고는 그 안에서는 절대 버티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잘 웃고 밝고 외향적인 척이라도 <laughs> 해야 되는 그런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승무원이 돼서 좋았던 점. 좋았던 점은 일단 너무너무 많았죠. 너무 많았어요. 근데 무엇보다 제일 좋았었던 거는 부모님 해외여행 시켜드린 게 제일 저는 뿌듯하고 행복했었습니다. 부모님이 해외를 안 가봐가지고 제가 승무원이 돼서 엄마 아빠를 보내줄 수 있고 같이 갈 수 있는 게 진짜 저는 제일 잘 컸다, 잘 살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이게 승무원 할인 티켓이 저한테만 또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엄마, 아빠, 또 만약에 제가 결혼한다면 배우자와 배우자 부모님들까지도 다 할인 티켓이 구십 퍼센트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게 제일 좋습니다. 만약에 아시아나 승무원분들은 아시아나에서만 할인이 되고 제주항공분들은 제주항공에서만 할인이 되고. 대한항공 선후배들에게 미담이 많은데 비결이 뭔가요? 어, 저는 제가 미담이 많은 줄 몰랐거든요. 일단 이 승무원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예쁨을 받으려면 꼭 달고 살아야 하는 말이 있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하겠습니다. 를 무조건 입에 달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걸 달고 사시면 예쁨 받을 수 있고 음, 되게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승무원이 되려고 한 이유, 어렸을 때부터 그냥 집안 사정이 늘 어려웠어요. 어려워서 늘 가난에 허덕였어가지고 나는 그 와중에도 무조건 성공해야겠다, 내가 잘난 사람 돼서 다 도와줘야겠다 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서 성인 된 이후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내가 지금 가진 거 안에서 노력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해서 그게 승무원인 것 같아서 승무원이 되었고요. 승무원이 된 이후로는 좀 더 큰 사람이 되고 싶다는 또 욕망이 또 생긴 거죠. 더 큰 사람이 됐고 진짜 성공해야겠다는 믿음과 확신과 생각이 엄청 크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승무원 될 때 이것이 있으면 면접에서 더 잘 뽑힌다 이런 게 있나요? 예를 들어서 키가 몇 센치 이상이면 더 잘 뽑히는 것 같다 이런. 키는 일단은 이 암리치라고 위에 선반에 손이 닿아야 하기 때문에 무조건 키는 백육십 이상은 돼야 해요. 일단 키만 넘으면은 외적인 거에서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승무원은 면접이 진짜 다 하거든요. 면접이 다예요. 면접으로 뒤집을 수도 있고 엎어질 수도 있고, 면접에서 이기려면은 이미지 메이킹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면접 볼 때 어떤 이미지를 할 건지, 어떤 사람이 되어서 이 사람들한테 어필을 할 건지를 계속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이랬어요. 약간 차분하면서 밝은? 제가 면접을 다 성공한 게 아니고 실패도 몇 번 겪었어서 내 이미지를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거거든요. 한 면접에서는 저는 막 너무 밝게 한 거예요. 막 아, 저는 삼겹살을 좋아합니다 이러면서 그때 떨어지고 아 맙소사 하고 진짜 제대로 나의 이미지는 뭘까, 나한테 맞는 건 뭘까 생각을 하면서 설정한 저의 이미지입니다. 난 약간 차분하면서 밝은, 약간 그러면서 신뢰감을 주는, 그리고 사람들을 좋아하는 약간 그런 키워드로 이미지를 메이킹했어요. 그걸 계속 되뇌이고 면접장에 들어갔습니다. 면접에서는 또 시선 처리도 중요하거든요. 무의식 중에 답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천장을 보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그렇지만 면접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시선 처리도 계속 면접관과 아이 컨택하고 보이지 않는 교류를 하는 게 중요하고, 다른 지원자가 답변할 때 그때도 경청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고요. 내가 답변하면서도 면접관 분들이랑 아이 컨택하고 이것도 필요합니다. 면접 필살기 팁! 진짜 제가 면접장에서 꼭 했던 게 있어요. 저는 이거 덕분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가 만약에 그만둔다면 승무원 과외를 할 수 있으니까 승무원 과외나 어떤 학생들을 가르칠 때 꼭 알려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건데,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줄게요. 별거 아니, <laughs> 별거 아니면 또 좀 그렇지만, 면접장은 저 혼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대다 면접이라서 내가 몇 번째 순서일지 몰라요. 공통 질문을 하고 내 순서가 오면 저는 그때 어, 바로 답변을 하지 않고 좀 정적을, 정적을 두면 이 면-, 나를 안 보시던 면접관 분들도 어, 답변 안 하지? 하면서 딱 보게 된단 말이에요. 한번 나를 다 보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모두가 다 보는 나는 이렇게 진짜 너무 안 뽑을 수가 없게끔 하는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바로 답변을 하지 않고 약간의 정적을 둔 후에 한 삼 초에서 오 초만 돼요. 약간 정적을 둔 후에 네 면접관님 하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 덕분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면접관님, 승준생인데 자소서나 답변 등 어떻게 쓰셨나요? 자소서 중요하죠. 왜냐면 서류가 합격이 돼야 내가 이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실제 실무 면접이 다가오는 거니까. 서류 면접은 일단 기업 분석이 필-, 필수고요. 어, 홈페이지를 다 뒤집다 보면은 이 안에서 원하는 인재상 이런 게 있어요. 그런 키워드 단어들도 있고, 서류 면접에서는 키워드거든요. 이 많은 사람들의 자소서를 저 회사에서 다 읽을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었어서 어떤 한 핵심 키워드, 단어 그런 것들을 꼭꼭꼭 넣으려고 노력했었습니다.
대한항공 합격했을 때 스펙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영어 점수나 자격증 등이요. 자세히 궁금합니다. 저는 진짜 놀라실 수도 있는데 토익 하나밖에 없었어요. 토익도 팔백 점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항공과도 나오지 않았고 사 년제도 나오지 않았고 토익 하나밖에 없으니까 너무 불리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저는 면접으로 다 뒤집어야겠다 이런 불타오르는 의지가 있어서, 있었어가지고 공채 나는 대로 다 지원을 했었습니다. 어떤 스펙이 떨어진다고 해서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다고 해서 지금 공채 좀 나중에 미뤄야겠다, 준비됐을 때 해야겠다 이렇게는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왜냐면 승무원은 나이도 중요하잖아요. 한 살 한 살 먹는 나이도 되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기회가 온다면, 공채가 뜨면 스펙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도 무조건 바로바로 다 지원을 해서 면접으로 다 뒤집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해요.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저는 승무원 준비했던 기간이 막 긴 게 아니라서 토익도 토익 학원 짧게 다니면서 단기로 준비를 했었고요. 그리고 스터디에 가서도 영어로 된 면접 답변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같은 승무원 친구들이랑 영어로 대화하면서 그렇게 연습을 했었습니다. 대한항공의 장점. 대한항공의 장점은 일단 정직원이 된다면 무조건 일 인 일 실을 씁니다. 일 인 일 실 쓰는 게 얼마나 쾌적하고 편안하고 삶의 질이 달라지는지 아시나요? 왜냐면 대한항공은 이 년의 인턴 기간을 거쳐요. 이 년의 인턴 기간 동안에는 두 명이서 같이 쓰는데 정직원이 되면 일 인 일 실을 쓰게 해준답니다. 다만 인턴에서 정직원이 단, 되는 게 그냥 시간이 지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년 동안에 내 근무 평가를 토대로 정직원이 될지 안 될지가 평가가 되는 거라서 이 년 동안 열심히 잘 점수를 받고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생리휴가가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저비용 항공사랑 대형 항공사의 장단점. 일단 대한항공 같은 경우 장거리가 많아요. 장거리가 많으면 해외 체류 시간이 많죠. 해외 체류 시간만 많은 게 아니고 비행 시간도 너무 길어요. 하루 종일을 진짜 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서비스가 엄청 많습니다. 승객으로서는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많으니까 너무 좋죠. 근데 승무원분들은 해야 되는 서비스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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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좀 다 나뉘어요. 장거리를 더 선호하느냐, 단거리를 선호하느냐. 단거리는 어, 매일매일 출퇴근을 왔다 갔다 힘들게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매일 퇴근이 집으로 가는 거라서 저는 처음에는 장거리를 엄청 좋아했다가 나중에는 단거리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끝나고 헬스장 갈 수 있으니까. 근데 좀 결혼하신 애기 있는 승무원분들은 무조건 단거리를 선호합니다. 애기 봐야 되니까. 그래서 대한항공 승무원이나 대형항공사 승무원분들도 좀 상황에 맞춰서 어, 저비용 항공사로 이직을 하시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긴 해요. 해은 언니, 승무원이 꿈이어서 다 다이어트를 빡세게 하고 있어요. 체형만을 기다리면서 하고 있는데 얼마나 빼야 할까요? 키가 백칠십입니다. 아, 진짜 승무원 준비하는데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지, 다이어트가 필수인지 저도 진짜 모르겠거든요. 아, 근데 아, 해, 하라니까 해야죠. 아니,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저는, 저희는 지금 저리 가고 싶잖아요. 맞춰야죠. 딱히 키가 백칠십에 몇 킬로가 돼야 된다라는 건 없어요. 그냥 보이기에 건강하고 보기 좋으면 돼요. 정말로. 스물여섯 살 승무원 준비생입니다. 자격증 면접 공부도 하려면 일 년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많이 늦지 않았을까요? 대한항공을 정말 가고 싶어서 해은 언니한테 물어봅니다. 어떤 스펙이 준비가 덜 됐다고 해서 공채를 미루는 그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스물일곱 살도 절대 늦지 않아요. 제가 입사했을 때를 생각하면 삼십일 세까지 있었어요. 또 다른 기수들 얘기 들어보면 삼십이 세도 있었고 삼십 세도 있었고 했습니다. 스물일곱도 꽤나 있었어요. 그래서 절대 뭐 조바심 느끼지 않으셔도 되고 준비하실 것 충실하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저는 다, 타 항공사들보다 대한항공이 비교적 나이에 되게 관대하잖아요. 삼십 대 초반까지는 그래도 지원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고, 특히 이십 대 후반, 중반은 절대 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퇴사하고 준비하는 게 답일까요? 아니면 스케줄 근무 계속하면서 준비하는 게 맞을까요? 이거는 퇴사하지 말고 무조건 병행하면서 승무원 준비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걸 퇴사하고 한다고 붙으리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병행은 하셔야 되고, 승무원 준비에만 매달리시면 안 돼요. 왜냐면 시간은 계속 가고 나는 내가 붙을지 안, 안 붙을지 모르잖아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직장을 다니시면서, 그러시면서 면접 보시고 지원하시고 날짜 맞춰서 연차 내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병행하면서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으니까 회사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지원은 꾸준히 하십시오. 한 회사를 오래 다니고 있는데 퇴사가 하고 싶어요. 근데 퇴사할 용기가 나지 않아요. 언니는 어떻게 대한항공을 퇴사할 용기가 생기셨나요? 어, 저는 퇴사, 저도 퇴사할 용기 진짜 먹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안 그래도 좋은 회사이기도 하고 저한테 너무 잘 맞는 일이기도 하고 모두가 다 부러워하는 직업이기도 하니까 이것만큼 좋은 직업을 내가 다시 가질 수 있을까, 이것만큼 안정적인 직업을 또 가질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그거를 이기는 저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승무원이 너무 직업이 잘 맞지만 더 큰 내가 되고 싶다는 야망이 있었거든요, 계속. 그래서 계속 퇴사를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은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직업이 너무 좋고 잘 맞고 행복하다 보니까 계속 그만두지 못했다가 방송 출연을 하면은 승무원은 겸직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그만둬야 하거든요. 방송 출연이 결정적인 마음을 먹는 계기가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환연 출연 이후에 저는 퇴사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원서를 다 넣은 고삼입니다. 여섯 개를 다 떨어질까봐 너무 무섭고 면접도 잘 볼 자신이 없는데 언니만의 불안감 해소 방법이 궁금해요.
아, 그럼 저 면접 때 불안감 해소 방법 하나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면접에서 시선 처리랑 아이 컨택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너무 떨리잖아요. 너무 떨렸어요. 그래서 약간 보면서 흐린 눈 하는 방법 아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약간 나는 이분을 보지만 나는 이분이 흐려요. 다대다 면접이잖아요. 이들 중에 나, 내가 뽑히겠다고 생각을 하세요. 나다. 내가 들어간다. 뽑힐 나 들어간다. 이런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면접 전에 긴장감을 해소하는 방법이 다 다르잖아요. 저도 면접 많이 봐서 아는데 친해지면서 떠들면서 긴장감 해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혼자 음악 들으시는 분도 있고 한데 저는 그냥 조용히 혼자서 나는 어떤 사람이다, 나는 어떤 사람이다, 난 차분하고 나는 밝고 이런 사람이다 계속 저 혼자 되뇌이고 있었습니다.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하고 있었어서 이게 결국에 자신 확신이니까 불안감 해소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항공과 준비하시면서 주변에 너무 예쁜 친구들이 많아서 자존감이 떨어져요. 언니도 승무원 준비하시면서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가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세상에 왜 이렇게 예쁜 사람이 많은 건지. 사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승무원에 대한 꿈은 조그맣게라도 있었는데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아 그냥 안 해야겠다 이렇게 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승무원은 진짜 예뻐서 되는 게 아니에요. 승무원이 되시면 아시겠지만 예뻐서 되는 게 아니고 자기만의 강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필할 수 있는데 뭔가가 있어야 해요. 외모는 진짜 절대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다 뒤집을 수 있는 거라는 거 유념하시면서 다른 강점을 꼭 필히 키우시면 됩니다. 언니, 입시에 실패한 학생인데요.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자꾸 제약을 받는 느낌이에요. 저는 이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자꾸 이십에 갇히게 되는 느낌이랄까요. 어떻게 행복하게 멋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입시에 지금 실패하셔가지고 굉장히 우울하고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슬퍼하시는 게 이 메시지에서도 너무 많이 느껴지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인생 살아감에 있어서 입시나 대학에서 한번 무너졌다 그게 정말 크게 보이지만 그거 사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여기 이분께서 이백을, 본인은 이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란 걸 알아서 그게 좀 다행이에요. 아는데 이십에 잠깐만 지금 갇히는 거니까 잠깐만 갇히시고 빨리 돌파하고 깨쳐 나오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고민도 너무나 느껴지고 되게 그때 생각이 너무 많이 났어요. 사실 승무원이 뭐 얼만큼의 스펙을 진짜 딱 완성시켜놨다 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기준이 없어서 더 어렵잖아요. 그 와중에도 진짜 중요한 건 자신의 확신이니까 나에 대해서 확신 계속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계속 쭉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꿈 잃지 마시고 어, 계속 열심히 도전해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 승무원 관련 큐 앤 에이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은 많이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을 저는 응원합니다. 꼭 후배가 되라! <laughs> 안녕!